칠십팔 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요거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여기가 이렇게 정의됐어요. 근데 x 플러스 일이 이걸 수렴, 이거 이를 집어넣으면 수렴, 수렴하는 값이 되죠. 그래서 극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 삼이 되고 삼을 던지면 limit x가 이로 가면 에프엑스는 이가 돼요. 이것도 여기를 집어넣으면 수렴하잖아요. 사가 되죠. 그래서 사를 여기다 곱하면 x가 이로 갈 때 지엑스는 사로 간다. 그래서 이렇게 식을 간소화를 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limit 붙여요. 위아래 다 수렴하죠. 그래서 대입하고 대입하고 하면 여기 에프엑스는 이가 되니까 이 안에가 사가 되죠. 그래서 사의 제곱이고 여기 이가 되고 여기는 이가 되고 g가 사가 되니까 이렇게 돼서 사분의 구가 돼요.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